이번 시간에는 우리 전화기 팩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전화기다 그러면 요런 전화기도 옛날에 쓰던 거예요. 그리고 요것도 옛날에 쓰던 거고, 요즘에 이제 우리가 요런 걸 쓰고 있는 거죠. 자, 요렇게 이제 손잡이 같은 게 있어서 수화기 들고 손잡이를 막 돌리면 이제 전화국이랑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전화국에다가 어디다가 이제 연결시켜 달라. 그러면 이제 그 전화국에 있는 교환원이 상대방 집에 이제 전화선을 꽂아서 이제 통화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주는 전화기요. 요런 전화기를 보고 우리가 자석식 전화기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요런 전화기요. 여기 번호마다 이제 손가락 넣는 곳이 있죠. 그래서 여기다 손가락 집어넣고 번호 이제 돌리는 거. 돌리는 걸 보고 우리가 공전식 전화기라고 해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런 자동식 전화기도 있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우리가 일반 가정집에서 보통 쓰던 거고, 이건 이제 회사 같은 데 주로 쓰던 거죠. 그래서 얘랑 얘랑 차이는 뭐예요? 얘는 그냥 전화 걸고 받고 그것만 할 수 있지만, 여기선 전화가 왔을 때 뭐 사장님한테 연결해달라 그러면은 이 버튼을 누르거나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그쪽에 있는 사람들과 서로 전화도 교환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가진 거, 그런 특수 기능을 가지고 있는 이런 전화기를 보고 우리는 키폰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 전화기의 종류에는 자석식이 있고 공전식이 있고 자동식이 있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우리 전기식 전화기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전화기의 종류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 꼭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송화기하고 수화기하고 얘네 좀 보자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수화기가 있을 때 우리가 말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듣는 부분이 있죠. 이 듣는 부분, 듣는 부분과 말하는 부분 두 부분으로 나눠 듣는데, 우리가 말하는 것을 보고 우리가 뭐라 그러냐? 송화기라고 그렇게 부르고요. 그리고 듣는 부분, 이 부분을 보고 우리가 수화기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내가 대고 말을 하게 되면 내 목소리가 날아가죠. 내 목소리가 날아가는 거, 송신할 때 쓰는 거, 그게 이제 송화기. 그리고 상대방이 뭐라고 얘기를 하면 나는 그걸 귀로 듣는 거죠. 이게 이제 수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송신한다 그 얘기는 내가 말한 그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를 뭘로 바꿔주는 거? 전기적인 에너지로 바꿔서 그거를 상대방한테 송신해 주는 거. 그게 이제 송화기고요. 수화기다라고 하게 되면 상대방이 말한 목소리 있죠. 그 목소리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해서 나한테 보내줄 거예요. 그럼 나는 그 전기적인 신호를 받아서 그거를 이제 내가 목소리로, 목소리로 듣는 거. 내가 듣는 게 이제 수화기요. 그래서 송화기하고 수화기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때 시험 문제 나올 때는 지금처럼 이런 말로 이제 나와요. 송화기가 뭐냐? 송화기는 송신하는 거. 내가 말한 그 목소리를 전기 에너지로 바꿔서 그거를 보내주는 거. 송신해주는 게 우리 송화기고요. 수화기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상대방이 말한 그 목소리가 이제 전기적인 신호로 나한테 날라오겠죠. 그러면 그 전기 신호를 내가 귀로 들을 수 있게, 내가 귀로 들을 수 있게 음성 에너지로 그렇게 변환해주는 게 수화기요. 그래서 실제 시험 문제에 지금처럼 요 말만, 요 말만 요렇게 써 있으면 이게 송화기하고 수화기가 되게 헷갈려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뭐가 나오는지 그것만 보시면 돼요. 음성이 나온다? 그럼 나는 그 음성을 귀로 들어야 되는 거고, 귀로 듣는 거고, 그 다음에 전기에너지로 바꿔준다라고 하게 되면 전기에너지는 내가 귀로 들을 수 없잖아요. 그 전기에너지로 바꾼 거를 이제 전화선을 타고 상대방한테 보내줘야죠. 그래서 얘가 이제 송신하는 거, 송신하는 거요. 그래서 이렇게 송화기, 수화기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전화기 좀 보자고요. 전화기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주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 스위치가 뭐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화기를 이제 전화기 위에다가 우리가 올려놓게 되면 꺼져 있죠. 꺼진 상태였다가 내가 수화기를 들면 이제 켜진 상태가 돼요. 그 수화기를 우리 놓는 부분에 보게 되면 이런 스위치 있죠. 요 스위치가 우리 전화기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그렇게 on off 시켜주는 그 기능을 가진 그런 스위치를 보고 우리가 훅 스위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훅 스위치라는 거는 on off 시켜주는 거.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주는 게 이제 훅 스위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수화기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수화기가 지금 올라가 있어요. 올라가 있으면 이 전화기는 꺼져 있겠죠. 근데 내가 수화기를 들지 않고 내가 통화할 수 있는 거. 내가 만약에 수화기를 들지 않았어요. 들지 않은 상태에서 요 밑에 있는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윙하고 신호가 가죠. 그럼 내가 전화번호 막 눌러요. 눌러서 이제 상대방이랑 통화하는 거. 이 버튼을 보고 우리는 on hook 스위치요. 우리가 훅 스위치가 전화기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준다 그랬어요. 그 훅 스위치가 on, on, 켜진 상태로 만들어주는 그런 버튼이요. 그 버튼이 지금 이 버튼이고요. 이 버튼을 우리말로 비응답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버튼은 뭐 하는 거다? 수화기를 들지 않고도 우리가 전화를 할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는 거. 그게 이제 on hook 스위치, 비응답이요. 그래서 전화기에는 지금처럼 이런 걸로 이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수화기를 들고 나서 이런 일 번이다, 이 번이다, 삼 번이다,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하고 이런 버튼을 누르면 누를 때마다 그때 이제 신호가 들리죠. 소리가 들리죠. 그 소리가 다 똑같다, 틀리다? 다 틀리다. 그런 소리가 이제 우리가 주파수라고 그렇게 부르는 건데, 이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전화기는 저주파하고 고주파 그 두 가지가 이제 혼합된 그런 전화기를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는 이제 여러 개의 주파수를 쓴다 라고 해서 여러 개가 mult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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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주파수가 요 F요. 요 C가 채널, 채널. 그래서 여러 개의 주파수를 쓴다. 그래서 우리가 쓰는 전화기를 보고 엠에프씨 전화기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엠에프씨 전화기다 하고 시험 문제 나오면 어 이게 무슨 전화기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우리가 쓰고 있는 전화기예요. 여러 개 주파수 이용하는 거. 그때 이제 주파수를 번호로 나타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됩니다. 그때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이 주파수 번호를 이제 물어보는 문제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시험 문제상에 우리 전화기에서 삼 번을 눌렀을 때 그때 주파수를 올바른 거 찾아라. 그러면 삼 번은 뭐요? 육백구십칠 그리고 천사백칠십칠하고 이 두 개가 써져 있는 게 이제 정답이 되겠죠.
자, 얘를 이제 외울 때 어떻게 외우냐. 자, 여기 전화기 생김새, 요 번호 자판이 이제 나열된 그 생김새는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거기서 이제 육으로 시작하고 칠, 팔, 구요. 육, 칠, 팔, 구. 첫 번째 숫자만 기억하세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게 되면 십이, 십삼, 십사 그렇게 해요. 그래서 육, 칠, 팔, 구, 십이, 십삼, 십사요. 그렇게 해서 써놓고 이제 일, 이, 삼, 사 생각해 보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주파수 찾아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팩시밀리요. 팩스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우리 문서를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통신수단 중에 하나가 우리 팩스죠. 그래서 팩스는 문서를 전송만 가능하더라. 전송할 수 있는 게 우리 팩스요. 그때 이제 문서, 문서 안에 들어있는 그런 내용들을 전기적인 신호로 바꿔서 그걸 이제 상대방한테 보내주는 건데, 그때 점 하나하나 하나 하나를 보고 우리가 화소라고 하는 거고요. 그 화소를 분해하는 걸 보고 우리가 주사라고 합니다. 주사. 주사라는 거는 뭐 하는 거다? 화소, 점으로 전부 다 분해하는 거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 요런 팩시밀리의 종류에는 종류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지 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 투라는 게 있고 지 쓰리가 있고 지 포가 있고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호프집에 갔을 때 우리 술안주 중에 맛있는 거 있어요. 생선 말려서 그거 구워 먹는 거. 그거 보고 우리가 지포라고 하죠. 그래서 이 네 가지 중에서 지포가 제일 좋은 거예요. 지포가 제일 좋은 거. 지포. 얘는 이제 속도 차이예요. 속도 차이. 에이포 종이 한 장을 보낼 때 이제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그거예요. 그래서 지 원이 가장 먼저 나온 겁니다. 제일 처음에 나온 거. 그래서 얘는 종이 한 장, 에이포 한 장을 보냈는데 상대방한테 보낼 때 이제 육 분이 걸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 투는 이제 삼 분. 그러면 두 배 빨라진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지 투를 쓰다가 더 빠른 걸 만들자 그러고 만들어 놓은 게 지 쓰리. 지 쓰리는 이제 일 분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 갈 때는 이제 두 배 빨라진 거. 두 배 빨라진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갈 때는 세 배 빨라졌죠. 근데 이 지 쓰리를 사용하다가 더 빠른 걸 만들어야지 그리고 만들어 놓은 게 이제 지 포인데, 지 포는 에이포 한 장을 상대방한테 보내는데 오 초면 날아갑니다. 오 초 안에 전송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쪽으로 갈 때는 약 열두 배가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갈 때 어떻게 갑자기 열두 배나 이렇게 확 빨라졌냐? 여기서 이제 사용하는 선이 달라요. 자, 요 선은 여기서 이제 쪼개집니다. 여기서. 여기서 쪼개져서 앞에 있는 거 지 원이다, 지 투다, 지 쓰리다 이 세 가지는 일반 우리 전화선, 전화선으로 이제 상대방과 내가 이제 팩스를 주고받는 거고요. 이 지포라는 거는 이제 전용선, 전용선을 이용하기 때문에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진 거예요. 그때 이제 전화선을 사용하는 걸 보고 다른 말로 공중 전화망, 전화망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고요. 전용선을 이용하는 걸 보고 공중 데이터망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우리 인터넷도 보면은 인터넷은 맨 처음에, 맨 처음부터 이제 인터넷 전용선이 나온 게 아니에요. 맨 처음에는 우리 피씨통신할 때, 통신할 때 전화선을 이용했습니다. 전화선을 이용해서 이제 통신을 하다 보니까 속도가 너무 느려요. 그래서 아예 인터넷만 전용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우리 전용선이죠. 그래서 인터넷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잖아요. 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 공중전화망을 보고 영어로는 피에스티엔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공중 데이터망을 영어로 피에스디엔이라고 그렇게 불러요. 얘랑 얘랑 차이는 무슨 차이요? T와 D의 차이요. T가 telephone, 전화, 그리고 D가 데이터, 데이터. 그래서 공중전화망, 그리고 공중 데이터망 해서 사용하는 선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 전용선, 이 지포가 제일 빠른 거예요. 엄청나게 빨라진 거예요. 그러면 조금만 생각해 보세요. 자, 이 지원, 지투, 지쓰리, 지포 이 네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 이 네 가지 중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게 뭘까요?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게 얘예요. 얘. 얘. 지쓰리요. 아, 더 빠른 게 있는데 왜 이걸 안 쓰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일상생활 할 때 팩스를 한 달에 몇 번 보내요? 한 달에 한 번 보낼까 말까죠? 안 보낼 때가 더 많잖아요. 일 년으로 기준으로 보세요. 보통 일반 사람들이 팩스라는 기계를 일 년에 몇 번이나 쓸까요? 물론 업무상 이제 자주 쓰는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 일반 보통 사람들은 팩스를 거의 안 쓴다고요. 해서 굳이 이 팩스 때문에 전용선을 따로 설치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조금 느려도 그냥 얘 쓰는 거예요. 그래서 팩시밀리 종이는 이렇게 있습니다. 그때 이제 팩시밀리 한 장을 보낼 때 그 순서요. 순서. 맨 처음에 이제 내가 송신하고 싶어요. 내가 보내고 싶어요. 보낼 때는 어떻게 하냐? 내가 그냥 팩스라는 그 기계에다가 내가 보내고자 하는 그 문서를 종이에 꽂으면 되죠. 전화번호 눌러주고 이제 전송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 문서가 이제 팩시밀리라는 그 기계로 쭉 들어가죠. 들어가서 그 종이가 날아가요? 아니죠. 그 종이는 다시 나와요. 나한테. 얘가 이제 그때 이제 글씨를 읽어드리는 그런 방식이 우리 복사기랑 비슷합니다. 복사기도 복사기 위에다가 종이를 엎어놓고 복사 시작 누르면 이제 그 밑에, 복사기 밑에 이제 뭐가 지나가요? 빛이 쭉 지나가죠. 지나가면서 이제 복사가 되잖아요. 그 얘기는 그 빛을 이용해서 흰색은 종이다, 까만색은 글씨다 그렇게 읽어드린다는 얘기요. 이 팩시밀리도 마찬가지요. 그래서 내가 집어넣은 그 종이를 빛을 이용해서, 빛을 이용해서 흰색은 종이다, 까만색은 글씨다 그리고 쭉 읽어드립니다. 읽어드린 다음에 그거를 이제 상대방한테 전송하기 위해서 전기 신호로 바꿔요. 전기 신호로 바꾼 다음에 그 전기 신호를 상대방한테 전송해 주는 거예요. 전송하고 나면 상대방은 받을 때 뭘로 받아요? 전기적인 신호로 받겠죠. 받아서 그거를 다시 광, 빛으로 바꿔서 그거를 이제 종이에다가 기록을 해주는 거예요. 기록을 하고 나서 상대방이 이제 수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순서 물어보는 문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광전, 전광. 광, 빛을 이용해서 전기적인 신호 만들어주는 거고, 얘는 전기 신호를 받아서 그걸 다시 광, 빛으로 만들어주는 거. 그래서 얘랑 얘랑 헷갈리지 않게 잘 기억하세요. 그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종이 크기가 이제 에이포라는 그 종이를 기준으로 하는 거고요. 그때 요 용지 크기 좀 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종이 크기가 있다라고 하자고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게 에이포라 그랬죠. 자, 요 용지 크기에 보게 되면 A다 B다 하고 그렇게 이제 영어가 하나 써져 있고 그 뒤에 보게 되면 이제 숫자가 붙습니다. 그때 이제 용지 크기를 따질 때 숫자, 문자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때 이제 숫자는 작으면 작을수록 종이는 큽니다. 그리고 A판하고 B판하고 그렇게 두 가지가 있을 때는 B가 더 커요. 그래서 우리가 종이 크기가 이렇게 있을 때 얘를 이제 큰 거에서 작은 거 순서대로 나열해라. 작은 거에서 이제 큰 거대로 나열해라. 그렇게도 나올 수 있겠죠. 그때 이제 종이가 크냐 작냐 그거 이제 따질 때는 우리가 제일 처음에 봐야 되는 게 숫자를 먼저 봅니다. 숫자. 그래서 주-, 숫자를 제일 처음에 보고 그 다음에 이 문자를 언제 보냐? 숫자가 똑같을 때만 이제 문자를 보고 크기를 따지면 돼요. 자, 그럼 얘네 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자, 맨 처음에 이제 봐야 되는 게 숫자 먼저 보라 그랬죠. 그래서 숫자는 이제 작으면 작을수록 이제 종이는 크다 그랬어요. 그래서 영 번, 영 번이 지금 얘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중에서 지금 나열된 이 종이 크기 중에서 종이가 제일 큰 게 에이 제로요. 그러면 이제 에이 제로 이제 하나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영 번 봤으니까 이제 일 번 보면 되겠죠. 일 번 종이는 있어요, 없어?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몇 번 보면 돼요? 이 번 보면 되겠죠. 이 번 종이다. 그럼 지금 여기 에이 투 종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 투가 두 번째로 큰 종이. 그럼 이제 에이 투 끝났고, 그 다음에 이 번 봤으니까 이제 삼 번 봐야죠. 삼 번은 지금 보니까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삼 번이 두 개 있을 때 똑같은 숫자가 나오면 그때 이제 뭘 본다고요? A냐 B냐 이제 그거 따진다고요. A하고 B하고 있을 때 뭐가 더 크다? B가 더 크더라. 그래서 이 세 번째로 큰 종이가 비 쓰리, 그 다음에 에이 쓰리요. 그래서 얘 끝났고 얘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봤으니까 이제 사 번 봐야죠. 사 번 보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자, 똑같은 사 번이 있을 때 이제 A, B 본다 그랬어요. 그때 이제 뭐가 더 크다? 비 포가 더 크더라. 그 다음에 에이 포. 그럼 이제 사 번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봐야죠. 오 번 보니까 오 번은 여기 하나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그러면 이제 오 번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육 번도 얘 혼자 있죠. 그래서 비 육. 비 육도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칠 번도 얘 혼자밖에 없죠. 그래서 에이 세븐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열된 이 종이들 중에서 제일 작은 게 에이 세븐이요. 제일 큰 게 에이 제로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종이 크기 따져주면 됩니다.